이제 어제 업데이트가 온 44.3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를 드릴까 합니다. 먼저 여기 보시면 이제 사소한 오류 수정이고요. 이제 블랙박스가 좀 업데이트가 됐어요. 블랙박스 뷰어 앱이 그리드 보기로 업데이트가 됐는데요. 여기 블랙박스 보시면, 자, 여기 보시면 이게 그리드가 있어서, 자, 이제 그리드가 있어가지고 더 쉽게 이제 녹화 액세스 화면들을 볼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전면, 뭐 후방, 그리드로 이렇게 다 여기 선택을 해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클릭해 보시면, 자, 이렇게 클릭해 보시면 여기에도 이제 모드 나오고 저장된 감시 모드 이렇게 나옵니다. 그래서 예를 들어 뭐 감시 모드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누르면 이제 여기 보면 이벤트로 이동하기 누르면 바로 이벤트에서 바로 볼 수도 있고, 후방으로 해서 이벤트로 하면 바로 볼 수도 있고, 그다음에 이번에 좀 달라진 게 여기 누르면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선택을 해서 이렇게 삭제도 할 수 있고요. 그다음에 조금 이제 달라진 게 지금 블랙박스를 보시면, 자, 여기 보면 지금 도로명 주소가 나와요. 그 전에 업데이트 전에는 안 나왔는데 이제는 이제 블랙박스로 내가 저장한 거는 이렇게 도로명 주소가 나오게끔 업데이트가 됐다는 거 좀 보시면 되겠어요. 그 다음에 소규모 업데이트 보시면 이제 실내 과열 방지 기능 또는 AC 끔 기능이 집 제어를 선택할 수 있어요. 그 말은 뭐죠? 자, 안전에 보시면 여기 지금 실내 과열 방지가 있거든요. 그럼 여기 보면 이제 집 제어가 있어요. 우리가 내비게이션 상에 집을 저장을 해놓거든요. 그러면 실내 과열 방지나 이렇게 저처럼 켬이나 이렇게 40도로 켜놓으면 이렇게 집 제어를 눌러놓으면 그 위치, 집인 위치에서는 실내 과열 방지 또는 이렇게 뭐 과열 방지가 켜지지 않는다는 뜻입니다. 이게 실내 과열 방지 기능이 사용이 안 된다는 뜻이죠. 그래서 이 집 제어가 생겼다는 게 이번에 좀 업데이트.